속초 인증. 안녕히 주무셨습니다. 뭐 먹으러 갈래? 옹심이? 대구탕? 속초는 냉면이 또 유명하죠. 단천, 이조, 한양 다 유명하지만 오늘은 안 가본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맛있을지.
저희는 5대 함흥냉면 옷을 안 가고 양반댁 함흥냉면을 갑니다. 근데 여기 냉면집이 다 모여있다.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자리가 없는데?
기다릴까? 조금? 여기 나온다. 여기 가자. 뭐뭐 있어?
갈비탕, 육개장, 떡만두, 손만두. 되게 세련됐다.
육개장은 안 먹어도 돼? 육수야 이게.
이게 먹어야 돼. 온육수. 내가 이거 먹으러 온 거야.
아, 이런 거를 주는 거야? 아, 이 냉육수는 먹네. 맛있네.
사인이 많네. 아우, 맛있어. 아,
육수 아이가?
짠.
짠. 자, 짠 해줄게. 이 설탕을 뿌려서 먹어야 되나 봐.
짠. 먹는 방법이 있대. 짠.
육수를 넣고, 아, 육수 너무 맛있다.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찾아와.
오, 뽀해. 그러니까 이거만 있어도 한 병 먹겠다.
아, 육수만 포장해 놓고 어떡하나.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하?
파? 이거요?
아, 이야, 맛있겠다.
<laughs> 손만두. 뭐부터 먹을까?
김치만두도 있네.
직접 빚은 거래.
와, 만두 엄청 맛있다.
엄청 뜨거워.
만두 맛있다. 아, 이거 파를 여기다가 얹어 먹으라고?
먹어보자. 얹어 먹으래.
이런 식으로.
짠. 왜? 김치만두 보여드리겠습니다. 손을 씻고 왔고요. 네.
여기 나.
저 여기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부터 먹어야겠다.
와, 너 왜 이렇게 맛집을 잘 찾아?
파!
<laughs>
되게 슴슴하고 천연 육수 같아. 먹어봐.
수저 없냐?
수저를 안 주셔, 여기는. 원래 냉면집은 수저를 안 주셔요.
뭐야? 무슨 맛이야?
맛있지 않아?
모르겠어. 이 육수가 너무 세서 그러나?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뭐 이거 타서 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너무 맛있어.
<laughs> 야,
대박이다.
김치만두 먹어봐. 겨자 안 넣어?
대박이야.
진짜 그냥 먹어?
원래 본연의 맛을 먹어야지.
원래 근데 냉면은 육수가 좀 새콤해야 되지 않아?
아, 너무 맛있어.
그래?
천연의 맛 같아. 재료 본연의 맛. 맛있다.
뭐 안 타서 먹어?
먹어봐. 면 되게 잘 삶으셨지?
뭐 안 타?
파. <laughs> 식초 2스푼.
근데 거짓말 안 하고
응, 겨자 2스푼.
김치만두 한번 먹어볼래?
그래? 알았어. 설탕.
설탕 안 타는 거야. 그거는 저기 타는 거야.
써있어, 뒤에.
함흥냉면에 탄다고요.
저기 써있다니까.
어허.
네, 알겠습니다. 한 번만 드릴게요.
아, 그래?
여기 냉육수 부어드시면 더 맛있어요.
설탕 넣는 거잖아.
여기에도 설탕 넣어요? 진짜?
조금 낫다.
아, 물냉이도 설탕을 넣어? 여기 냉육수를 넣은 거야.
손을 씻었고요. <gasps> 엄청 빨간데?
김치만두 엄청 맛있어. 김치만두 진짜 맛있다.
응.
너무 맛있어요.
와.
야, 여기 맛집이다.
응. 여기가 리모델링을 해서 그렇지 오래된 맛집이라고.
원래 이런 데는 지금 뭐 경연대회 하십니까? <laughs> 이런 데는 원래 만두가 평범해야 되는데 만두가 맛있어.
그치?
원래 속초는 함흥냉면이 유명해.
명태회.
한번 먹어봐봐. 이게 여기 설탕을 타서 먹는 거야. 그리고 냉육수를 넣으면 더 맛있다는데? 냉육수를 3분의 1 정도 잠기도록 면의 가장자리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식초 2스푼.
조리해야 돼. 식초 2스푼, 겨자 2분의 1, 설탕이.
2분의 1스푼. 제가 찍으니까 먼저 먹는 겁니다. 남의 거를 뭐 탐내는 게 아니고 보여드려야 되니까.
만두 너무 맛있다.
아, 이거 맛있겠다. 만두 맛있어?
나 만두 포장해가고 싶다.
욕심내는 게 아니고요. 보여드려야 되니까 맛을. 근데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먹어봐봐.
카메라가?
아니야. 아, 맛있겠다, 이거.
한 입만 먹을게.
탔어. 맛있어? 나 먹어보자.
아, 이거 먹으면 안 되겠다.
와, 이건 무조건 먹어야 돼.
맛이 안 느껴질 것 같아, 이게.
근데 만두가 진짜 맛있어.
아, 근데 매워. 난 이걸 시키길 잘했어. 아, 이게 맵나? 맛있어? 난 이게 좋아. 이게 맛있어, 나는. 난 이게 맛있어. 난 이게 맛있어.
<laughs> 맛있어?
근데 육수까지 먹잖아? 미쳤다, 미쳤어.
육수 <laughs> 줄 섰음.
육수가 너무 맛있어. 근데 그리고 되게 친절해.
면이 이렇게 꼬들꼬들해?
설탕을 좀 타가지고 달콤한 맛이 많이 나는 게.
되게 친절하다, 그지? 이거 맛있지?
야, 물냉이 더 맛있다.
그지, 그지? 이거 시키기 너무 잘했지?
식초하고 이런 거 타니까 더 맛있다.
예, 저희 <laughs> 너무 진짜 맛있어요.
네네네. 네. 너무 맛있어요. 네, <laughs> 진짜 맛있어요.
너무 친절하시다. 사장님인가 봐.
이게 맛도 맛이지만 이게 친절한 게 너무 마음이 웃으면서 하잖아.
음, 음. 너무 친절하다. 맛있지? <laughs> 맛있죠?
자고 일어났는데 냉면에 그 육수 딱 생각나는 거 갑자기 시원하고 먹고 싶잖아.
음, 음. 근데 원래 물냉면이 맛있기 더 어려워. 지금 내가 오빠 안 보이지만 요리하는 게 다 보이거든? 흑백 요리사에서 경연하는 느낌. 그래, 흑백 요리사 안 봤거든? 되게 열심히 한 그릇을 막 정성을 다해서
술이나 드세요.
한 그릇을 만두를 막 이렇게.
우리는 그런 거 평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난 진짜 새삼 느끼는데
음. 난도 친절해야겠다, 일할 때.
이게 나는 이게 있어. 그러니까 속초는 좀 뭐라 해야 되지? 그 바가지가 좀 많다고 얘기는 하는데 <laughs> 친절한 분들이 너무 많아.
손을 왜 자꾸. 맛도 다 있고 친절하지. 아, 이거 평가하지 말고 먹어.
아니, 맛은 평가할 필요는
여기 다 맛있어.
야, 근데 아까 사장님이 나와서 인사하길래 깜짝 놀랐다.
나 직접 와서 인사하는 거. 왜 잘 됐는지 알겠지? 그냥 뭐야.
육수, 육수. 아,
나 여기 다시 올 거야. 여기 다시 올 거야.
오늘 너무 친절함에
너 오빠는 친절에 꽂혔어? 이것도 담근 것인가?
그 노래도 너무 감동적이야.
노래가? <laughs> 너와 나의 운명.
<laughs>
나 육개장 너무 먹고 싶어졌어. 떡만둣국도 너무 먹고 싶어졌어.
여기는 제가 약속합니다.
뭘 약속해. 누가 약속해.
아니, 우리의 약속. 우리가 가끔씩 와서 먹을 수 있는 곳.
자부합니다.
근데 우리 원래 단천면옥 가려고 그랬잖아. 근데 오늘 다행히 단천면옥이 2시에 끝났어.
너무 유명한 데만 그렇게 가는 것도 안 좋아, 사람들이.
아, 그러니까 이게 인연인 거야.
인연이, 우리가 인연인 거야.
그렇지. 우리가 <laughs> 거기 가려고 그랬는데.
Destiny, you are my destiny.
<laughs> 야, 벌써 한 병 깠어?
어머머, 이 육수 다 먹었어. 이게 주전자가 너무 귀엽다. 집에 가져가고 싶다.
<laughs>
그 정도로 양아치는 아닙니다.
다들 만들어놨어.
막잔.
막잔.
저녁에 뭐 먹지?
킹크랩 하나 해가자.
킹크랩 먹고 싶은데 털게 먹으라 그래가지고.
그래, 킹크랩 훨씬 맛있어. 근데 털게가 되게 유명한 게래.
그래?
진짜로. 잡기도 힘든 게고.
난 킹크랩 맛있던데?
철에만 딱 먹을 수 있는 게라는데?
마무리는 과일로.
여기는
배도 맛있다. 아, 수육 맛있겠다. 아, 양념 잘하신다, 여기.
<laughs>
엄지 내드림.
저기 텐션이 좋아지셨네.
그러니까.
너무 잘 먹고 갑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인사도 너무 밝고요. 여기는 양만댁 함흥냉면.
양반 맛있다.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속초 이 함흥냉면은 평준화가 돼 있다니까?
아, 근데 상향평준화.
그렇지.
근데 우리가 배고파서 그럴 수도 있어. 너무 가까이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
맛있다.
내가 원래 이렇게 칭찬 안 하거든?
너무 맛있다.
너무 극찬하면 안 돼.
저희가 배가 고팠습니다.
<laughs> 다쳐요. 같이 가요. 갱스타님, 저 지금 무릎이 너무 아픈데 날 버리고 가나요?
아, 나 혼자 갔다 올게.
아니, 같이 가.
나도 무릎 아파.
왜 아파?
도건이가 늙어서. 덩치가 산만해지셨네요. 다이어트 좀 하시죠? 저부터 하겠습니다.
무릎 왜 이렇게 아픈 거야? 근데 요즘
괜찮아? <laughs> 되게 약한 모습 보일걸?
<laughs>
사람이 겁나 많죠? 사람이 너무 많죠?
와, 수산시장 가야 됩니까?
가야지.
야, 오늘 여기 딱 느낌이.
이제 나하고 이제 2년을 맺어.
그렇지.
다 써서 볶음밥까지 다 서비스. 전부 다 해갖고.
어.
이모 우리 모르시나 보다.
아, 막 우리
털게 먹고
털게, 털게,
이래 보니까 알겠다.
왔단다.
털게, 털게.
<laughs> 머리.
안 보니까 알겠다. 안 먹으니까 알겠대.
<laughs> 털게 기억 안 나세요? 털게?
설계는 이제 내년에 나와.
그렇지, 그렇지.
1년에 두 번.
킹크랩 어떻게 해?
어떻게 해요?
요거는 2.5kg 넘어나가.
아, 26만 원?
<gasps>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
이거 대게는?
근데 대게가 나. 대게가 우리가 들어보면 알거든.
대게 나.
그래서 나는 단골이 오면 이렇게 들어보게 되잖아.
응. 응.
얼마야?
살이 요런 거 하나 하면 돼요.
배가 고프진 않아서.
숙소에서 또 대게를 또 먹네요.
아, 이제 배가 부르면은 대게찜 먹어야지 맛있다.
그렇지. 그러면 술은 또 뭐 양주 먹나요? 뭐
뭐야, 이시는 술?
양주 하나 사러 갈까?
아, 맛있겠다.
자주 먹는 음식이야.
어디까지 가세요? 바로 먹을 거지?
아, 바로 먹지. 와, 살 봐라.
지금 진짜 맛있겠다.
와, 하나 먹을래? <laughs>
그냥 하나 주셔도 돼요.
어, 무서워.
하나 먹어볼래?
뜨끈뜨끈.
아, 근데 맛있긴 하겠다.
그치?
어, 맞아요. 아, 아신다. 아시구나. <laughs> 아니야, 사장님한테는 얘기 안 했어.
아까 말했잖아요. 아, <laughs> 저도 귀가 있는데.
아, 들었어요?
그치? 털게 맛있었지. 근데 털이 있어가지고.
새해 복 많이 받아.
어.
아, 네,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맛있겠다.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친절한 맛이 있어야 된다니까.
그치? 이게 속초의 맛 아닌겨.
<laughs> 반겨주는.
잘 먹겠습니다.
네, 네. 같이 가요, 같이. 대게가 좋나요? 같이 가요. 춥진 않아?
이거 먹을 생각하니까 춥지가 않아. 전혀 전혀 전혀.
또 텐션이 또 오르시는데요?
이거 먹을 생각하니까 텐션이 막 올라 올라 올라.
<laughs>
아이고야. 도가니. 대게를 따끈할 때 먹어야 됩니다. 아, 이거 어떻게 뜯으라고 꽁꽁 싸매주셨죠? 대게 정도 먹어야지 배부를 때 맛있다라고 느낀다고요. 사실 저희가 이렇게 매일 사치를 부리는 건 아니고 속초에 왔을 때만 사치를 부려봅니다. 12만 원에 4개.
12만 원이면 산 거 아니야? 1.5kg짜리.
우리 옛날에 5, 6만 원으로 먹은 적 있어.
아, 근데 7만 원이야, 7만 원. 근데 킹크랩이었어.
킹크랩 7만 원.
한참 러시아 뭐
경제와 물가에 따라서 운이 좋으면 대게 요따만한 거로 7만 원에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 걸 보시기 위해서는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세요.
그거 영상 삭제하지 않았어?
아니, 그런 게 걸릴 수도 있다. 언젠가 올 수도 있다.
잘 안 올렸잖아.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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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게. 그런 드립은 치면 안 돼.
진짜.
대게 맛있다 이런 말 하지 마.
킹왕급이다. 킹짱꽁, 킹왕찡.
아, 왜 저래? 가리비 딱 두세 개 드셨는데 이게 내 거고 이게 오빠 건가 봐. 오픈?
오픈.
오픈. 어제 먹다 남은 화요.
한번 먹어봐라. 냄새가 그냥 끝장나는데? 먹어봐봐.
근데 뭐 이거 안 찍어 먹는 거야?
안 찍어 먹지. 이걸 어디에 찍어 먹어? 우리 찍어 먹은 적 없어. 얘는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짜?
아니야. 술이랑 먹으면 딱 좋아.
진짜?
한잔해.
안 해. 우와. 와. 우와, 안 짜네. 엄청 맛있다.
웃음이 나는 맛.
와, 미쳤는데?
역시
야, 근데
매너 좀 지켜주세요.
게가
진짜 맛있다.
가격이 진짜 비싸긴 하구나. 맞지?
아니 뭐 이게
11만 원이니까.
그럼 이건 뭐 얼마 주고 먹어야 돼?
우리가 도시에서 먹으면 더 비싸지 않나? <gasps> 쌀 봐라. 브라자 끝났다.
썰봐라.
<laughs>
<laughs> 썰봐.
왜 저러는 거지? 와, 근데 왜 이렇게 커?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와, 와.
맛있다.
아!
이거 라면 끓여서 먹을까?
라면이 있어, 근데?
응, 라면 사왔어.
오, 저런
오동통 그거 너구리.
센스쟁이.
너구리 오동통.
응?
자,
와.
그거 원래 그 맛이야. 우리는 근데 니한테 저는 바나나 하나 먹겠습니다.
아, 왜 바나나를 먹어? <laughs> 아, 이거 먹어.
똥을 시원하게 살려면 바나나를 하나 먹어줘야 돼.
가리비 먹어야 되는데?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아, 먹고 싶어서 그래. 아, 화요 진짜. 술 잘 만드셨다.
확실히 가리비가 크기가 다르다. 야.
거기랑. 와, 근데 이거 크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진짜 조개 중에 왕은 가리비다.
그러니까 대게보다 킹크랩보다 더 맛있어. 어떨 때는.
오늘은 이거야. 내가 발라줄게. 그래서 아니, 바나나 먹으면 어떡해.
조용.
뭐 이거 먹어야지 바나나를 먹냐고요. 아니야.
앙.
배부르잖아.
아니야.
아니야?
앙.
배 안 불러?
나는 배불러도.
되게 맛있쥬? 제가 또 내장 킬러 아닙니까? 아, 왜 이렇게 내장 같은 걸 좋아하지? 그러니까 맨날 방구 냄새가.
내장 맛있잖아 원래.
근데 오빠 왜 안 먹어?
바나나 엄청 맛있는데?
이게 맛있어, 바나나가 맛있어.
되게 맛있지. 바나나 사왔는데 썩을라 그러길래 빨리 먹었어. 못 먹잖아 그러면.
참 알뜰해요. 아, 맨날 화요만 먹고 살고 싶다. 소주도 좋지만.
돈을 이제 많이 버시면 그때 화요 먹었어요.
아, 근데 맛있어.
꽃게 맛있지.
꽃게? 이게 대박이라고. 이게 진짜 맛있다고. 요 사이. 아, 너무 맛있어. 밥을 같이 먹어야지 맛있죠. 그죠? 밥을 너무 많이 주셨는데? 진짜 꾹꾹 눌러 담아주셨다. 이게 또 대박이라고요.
안 보여. 근데 왜 이렇게 짜?
짜?
좀 짠데?
그럼 화요랑 같이 먹어.
미쳤어? 약간 짭조름하네.
밥은 딱 좋겠다 그럼. 자, 손 뭐 묻히기 싫은데 그냥.
물티슈 있잖아.
<laughs> 깔끔 단체라고.
먹어봐봐.
맛있겠지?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굴이란다. 게장밥이라 그러나?
대게 등딱지밥. 살을 좀 첨가했어. 짠.
짠, 짠.
짠.
맛있겠지, 당연히? 당연히 맛있겠지, 당연히.
너무 많지 않아?
뭐 어디 있다.
먹어봐. 이거는 김치 있어야 되지 않냐? 별로야?
약간 똑같아.
<clears throat> 밥을 너무 많이 했네.
양념을 중시해서 넣어야 되는데, 평가하지 않아. 같이 먹으면 되지. 그렇다면
그러면 내가 다른 메뉴를 하나 준비하겠습니다.
부대찌개.
디저트를 먹고 싶어.
아, 그만 시키고. 아, 뭐 다 먹지도 않은데 디저트야. 너무 기대했는데 밥. 그럼 내가 내장을 추가하면 되지. 내가 내장을 추가하면 되죠? 목소리 톤을 좀 높여보겠습니다. 왜냐, 너무 중저음이. <laughs> 같이 먹으면 되죠?
네.
요래 요래 저래 저래 요리조리.
그러니까 많이 먹으라고 해주신 것 같은데,
많이 먹고 많이 먹으라고 해주신 것 같은데 게딱지 맛이 안 나. 하지만 맛있.
걔는 맛있지.
마라탕 어때?
맥도날드.
라이스 버거.
<laughs> 어딨네.
맥도날드 신메뉴 그거 시키자. 먹어보자. 저희는 놀러오면 먹기만 합니다.
이 치즈 할라피뇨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응, 맞아.
와, 이 치즈
칼로리가 1000칼로리래요.
먹어볼래?
와, 이게 바로 내장밥이죠. 한입 하셔.
네. 이렇게 먹으니까 괜찮네.
씻고 얘기해.
있고.
<laughs> 밥이 너무 많지.
이렇게 먹으니까 괜찮다.
와, 큰 그림이셨네. 같이 먹으라는 큰 그림.
지원금을 우리 과만 노리는 게 아닙니다. 또 중증 외상 환자를 보는 과는 그래서 공용.
밥이 약간 떡임. 아우, 좁아.
자, 햄버거를 시켰습니다.
뭐야? 치워.
네, 이따 요걸로 제가 라면 하나 또 끓여 드릴게요.
네. 가리비를 안 먹을 거야?
가위가 안 먹어.
맥도날드 시키셨군요.
네.
뭐 시켰지?
자기가 좋아하는 뭐랬죠, 이름?
아, 맛있겠다. 와, 역시 종류가 달라지면은 또 들어간다니? 이게 새로 나온 햄버거구나.
네.
아, 왜 존댓말했어, 나한테. <laughs>
새로 나온 햄버거를 제가 시켰습니다.
아, 반말 왜 그래?
저는 이제 높임말 쓰겠습니다. 존중해드리겠습니다.
평소에나 잘해, 평소에나.
평소에도 엄청 잘합니다.
너무 잘하죠? 저를 매일 출근할 때 데려다 주시고요. 아침마다 계란을 삶아주시고요.
저는 엄청?
자상한 사람입니다.
이야, 너 이거 맛있다 해가지고 내가 이거 특별히 또 주문.
코울슬로 무조건 먹어야지. 이게 새로 나온 햄버거 이름이 치즈 할라피뇨 더블 쿼터 파운더 치즈.
뭐야?
이름 이렇게 어렵게 만드실 거예요? 못 외우게? 나 같으면 이렇게 만들겠다 그냥.
그러니까 뭐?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
제가 먹어보고 이름을 정해보겠습니다.
또
이게 치즈 할라피뇨 쿼터 파운더 치즈.
그러니까 이런 거 먹으면 <clears throat> 아니 이런 거 먹으면
치즈 할라피뇨 외울 수 있어? 치즈 할라피뇨 쿼터 파운더 치즈. 치즈 할라피뇨 쿼터 파운더 치즈.
나는 불고기밖에 버거밖에 몰라.
치즈 할라피뇨 콘 치즈.
치즈가 겁나 들어있어서 오빠가 싫어할 거고요. 냄새가 꼬릿꼬릿해. 베이컨도 싫어하잖아 오빠는. 좋아하는 게 뭐야? 먹어보고 제가 이름을 정해보겠어요.
이름 있는데 뭘 이름을 정해봐.
일단 고기는 직화 느낌이고 할라피뇨가 들어있어. 베이컨도 직화 느낌이고
감자 제일 맛있다.
치즈가 있는 게 이름이 딱 치즈 할라피뇨 쿼터 파운드 치즈네.
빨리 먹어.
<laughs> 딱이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미국 햄버거 같아. 미국은 안 가봤지만. 아, 왜 그래?
<laughs> 발가락을 간지럽습니다.
한 입만 먹어.
<laughs> 왜?
같이 먹자며.
라면 끓여줘?
왜 뭘 먹기 시작하면 딴 걸 먹자 그래 오빠는?
갑자기 이거 먹으니까 라면이 확 땡긴다.
아니 이거 먹자마자 이거 먹자 그러고.
이거 먹자마자 이거 먹자 그래.
어차피 다 먹을 건데?
이름을 너무 잘 지셨어요. 왜 자꾸 그러냐고. <laughs> 아 왜?
<laughs> 아니 여기 발가락이 이렇게 삐져나왔으니까.
발에 패티시가 있어?
<laughs> 미쳤냐?
맛있다. 맛있다고요.
근데 이거 우리가 휴가를 쉬러 온 거잖아. 그럼 먹고 싶은 대로 먹어야지.
그래, 이렇게 먹지 언제 먹어.
그래, 맨날 먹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맛있게 먹어야지.
대신 살이 엄청 찌겠죠? 하지만
껍질먹네.
먹을수록 맛있어. 어떡해.
<laughs>
오빠 배 때문에 안 보여. 배 때문에 TV가 이렇게 반밖에 안 보여.
거짓말.
<laughs>
좋다, 인정한다 그거는. 먹는다.
<coughs> 기침이 자꾸 나서, 기침이 아니라 뭐야 이거 뭐라고, 재채기가 나서 따뜻한 걸 먹겠습니다.
재채기? 한번 해보세요.
짜란.
됐다.
여기 소스 남아있는데?
상관없어.
그럼 싱거울 텐데?
아니야, 안 싱거워.
가리고 알았어. 아까워.
아니야, 이건 안 돼. 됐습니다. 내가 끓여서 가지고 갈게요.
취향. 부대찌개를 먹겠습니다.
<laughs>
<laughs> 어이가 없죠?
뭐 이렇게 많이
아 근데 원래 술 먹을 때 안주가 계속 바뀌어줘야 돼. 그래야지 술이 잘 들어간다고요.
먹어봐요.
짠.
한번 먹어보자. 맛있을 것 같긴 하다, 야.
이게 밀키트는 나는 약간 신뢰가 안 가지만, 그러면
면 한번 줘. 면이 왜냐면 국물을 빨리 먹어서.
콩나물도 줘도 돼? 저는요, 아까 먹던 여기다가 먹겠습니다.
맛있네?
맛있지? 안 먹었어, 나는 아직.
그러니까 이거 왜 맛있는 거야?
아, <laughs> 진짜 부대찌개 맛이 나. 와, 8,000원.
와, 이거 10,000원짜리라고?
아, 그 콩이 있었으면 너무 좋았을걸.
아니, 이거 딱 좋은데?
저는 이 소시지를 너무 좋아하니까.
왜 맛있는 거야?
근데 오빠 라면을 먹었으니까 맛있는 거지?
아니, 아까 국물도 맛을 봤는데 맛있었어. 왜 맛있는 거야, 이거?
<laughs>
신기하네.
대기업의 음식이니까.
이거 대기의 거야?
몰라.
미쳤는데?
밥이랑 같이.
와, 신기하다.
너무 맛있다.
나 진짜 맛없을 줄 알았거든? 왜 맛있는 거야?
진짜 맛있는데? 이거 뭐야? 이름 뭐야?
그러니까 부대찌개? 가격이 싸가지고 맛이 있을지 상상을 못해. 10,000원짜리 치고는 괜찮다.
10,000원에 8분 조리.
배달 음식보다 훨씬 낫다.
근데 왜 자꾸 안 먹자고 하니까 안 먹자 그랬어?
아니, 배가 불러가지고.
왜 자꾸 그래?
발가락 간지르기. 뿅뿅. <laughs> 신기하다 이거.
<laughs> 그치?
골 때린다.
왜 맛있지?
그러니까.
우와, 김치가 또 있어요.
야, 근데 진짜 괜찮다.
별로일 줄 알았지? 그래? 뭐 보는데 발가락이 어때? 내 발가락이?
발가락이 너무 적은데? 왜 이렇게 텄어? <laughs>
무좀은 없어. 발이 하얗지 이제. 그럴 수 있지 뭐. 짠.
이제 니 혼자 얘기하면서 찍어라.
지금 몇 시야?
지금 9시. 너 혼자 얘기하면서 찍는 게 재밌던데?
응, 꺼져. 이제 혼술을 해보겠습니다. 밥이 왜 싱겁나 했더니 이거랑 같이 먹으라고 한 거. 이게 맛있습니다. 햄버거가 남았어요.
때문에 완벽하지 않습니다. 또는 1편당 너무 일이 많고 그러나
햄버거 남아있습니다. 그래도 마무리 해야 되니까 찍어야지. 맞죠? 짠.
네, 막잔하고 이제 끄세요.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인애플. 같이 먹자.
자, 이제 그만합시다.
그러지 마.
안녕하세요.
대굴탕을 안 먹고 갈 수는 없으니까. 대구로 시작해서 대구로 끝내네요. 대굴.
그럼 저희 지금 대구로 가야 되나요? 아, 그걸 넣은 거 하지 마.
와.
내가 해장하는 거지 뭐.
그냥 먹어.
와. 아, 해장은 싹 돼. 대굴탕 당분간 못 먹겠네.
잘 먹고 갑니다.
속초 아이를 바라보며 한 잔. 속초 여행 끝!